여러분, 혹시 공한증 아시죠? 중국 축구가 유독 한국만 만나면 약해지는 현상. 그런데 이 공한증, 생각보다 뿌리 깊은 역사를 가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때는 바야흐로 삼국시대 고구려. 놀랍게도 중국의 옛 역사서 구당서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. 고구려 사람들은 축국을 잘한다. 축국은 발로 공을 차는 놀이, 즉 현대 축구의 원조격인데요. 고구려 사람들이 공을 어찌나 잘 찾는지 저 멀리 중국 대륙에까지 소문이 자자했던 거죠. 신라의 김유신과 김춘추도 축국으로 유명했죠. 심지어 이 둘의 인연도 축국을 통해 시작됐다는 일화까지. 축국 실력이 이렇게나 뛰어났으니 혹시 중국의 공한증, 그 뿌리가 천년 전 삼국시대부터 시작된 건 아닐까요? 물론 단순한 추측이지만 우리 선조들의 뛰어난 축구 실력이 자랑스러운 건 변함없는 사실. 이쯤 되면 어딘가엔 고구려 시대부터 내려온 축구 비법서라도 있을 것 같지 않나요? 다음에 또 재미있는 역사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안녕.